안녕하세요. 미니냉면입니다. <laughs> 제가 오랜만에 왔죠? 오랜만인가? <laughs> 모르겠어. 제가 오늘은 제가 내일 휴가를 가가지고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는데, 그래서 미리 올리는 거고요. 제가 소개할 거는 제가 친구하고 교환을 했어요. 걔가 무슨 좋은 물을 하고 아이클레이 안에 들어서 무슨 액기 같은데, 아무튼 그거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먼저 이 좋은 물을 소개해볼게요. 이건 색깔이 연두색, 원래 친구가 요만큼 주려고 했는데 요만큼 줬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되게 물같이 생겼는데 한번 제가 저을 거를 준비했거든요. 한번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저어봤는데요. 푸딩 같아요. 물보다는. 그래서 제가 원래 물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만져다 보니까 자꾸 푸딩이에요. 그래서 푸딩 같아서 손에도 안 묻거든요. 그래서 푸딩 같아서 저 <laughs> 수제 푸딩이라고 지었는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냄새가 제가 아는 냄새는 까먹었어요. 뭐지? 아무튼 제가 아는 냄새긴 한데 까먹었어요, 이름. 그 냄새가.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거 소개해볼게요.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여기 아이클레이 통에 들어있는 건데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저었는데 이게 왠지 이게 액기 같은 거고 냄새도 맡았는데 샴푸 냄새인가 비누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샴푸 액기라고 했는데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요, 친구한테. 근데 이거를 걔가 이거는 물풀만 넣으면 되고 이거 연구해보라고 했는데 근데 이거 물풀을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냄새는 좋고요. 약간 동글동글한 게 있어요. 약간 여기 이거 있죠. 이렇게 쭉 늘어나고요. 이게 제가 만져봤는데 손에 좀 묻어요. 그래서 샴푸 액기를 제가 한 번도 안 봤는데 들어본 게 들어봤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저는 친구한테 아이클레이 3개를 줬어요. 교환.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거 샴푸 액기라고 지을게요. 그냥. 이렇게 친구가 준 이 수제 푸딩 같은 거 샴푸 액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